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이사야 22장 5절 말씀 한 절입니다. 이사야 22장 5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환상의 골짜기 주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이르는 소란과 발핀과 혼란의 날이요 성벽의 무너짐과 산악에 사무쳐 부르짖는 소리로다. 아멘. 오늘 말씀은 이방 군대에게 공격받는 예루살렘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말씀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이 이방 군대에 아주 비참하게 공격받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호와의 정하신 대로 임하는 환난이다 했습니다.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른다. 출발지가 여호와라는 거죠. 여호와께서 내리신 거라는 뜻입니다. 여호와께서 정하신 환난이라는 말씀입니다. 왜 선지자는 위로받기를 거절하고 있는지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건 되돌릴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거기 때문에 자기가 되돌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환난의 모습은 너무나도 명확한데 이걸 되돌릴 수 없는 상황이니 선지자가 위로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정하신 예루살렘, 앞에 절에서는 이상의 골짜기다라고 했습니다. 환상의 골짜기의 환난은 인간의 노력으로 되돌릴 수 없기 때문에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반드시 환난이 임할 것이기 때문에 선지자는 슬프고 애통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 만군의 여호와라 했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을 소개할 때 만군의 여호와라고 했어요. 온 세상의 주권자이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환난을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환난을 심판을 내리실 때에 누구도 그 심판에 저항할 수 없고 그 심판에서 벗어날 수 없는 그 강력한 주권으로 행하시는 심판이라는 뜻입니다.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심판인데 누가 그것을 감히 막아 세울 수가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그 선지자로서도 선지자도 자기도 선지자지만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것 돌이킬 수 없고 또 어떻게 할 수 없기 때문에 마음이 너무나도 안타까운 심정인 것입니다.
여호와의 결정으로 실행되는 심판을 아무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선지자의 마음이 안타까울 뿐입니다. 두 번째로 소란과 발핀과 환난의 날이다 했습니다. 그날은 소란과 발핀과 환난의 날이다. 원래 소란, 발핀, 혼란의 날이다. 이 단어는 원문상에 보면은 발음이 비슷합니다. 비슷한 단어를 일부러 배치해서 그 환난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것인지 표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메후마, 메부싸, 메부카. 발음이 비슷비슷합니다. 어원적으로 비슷한데요. 비슷한 발음을 중복시켜서 장차 예루살렘에 임할 환난의 비참함을 더욱더 강렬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메후마, 소란이라는 말은 마음이 불안해서 크게 번민하는 상태를 메후마라고 말합니다. 메부사는 침략자가 기병대와 전차부대를 끌고 와서 국토를 마음껏 유린하는, 아주 그냥 국토를 뒤집어 엎어 놓고 아주 유린하는 상태, 그것을 바로 메부사라고 말을 했습니다. 메부카는 누구의 도움도 기대할 수도 없고 받을 수도 없는 극한의 상황 속에서 당황하고 있는 모습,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심판 중에 삼중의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루살렘이 이렇게 삼중의 고통을 당하는 그 비참한 모습을 선지자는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렇게 진행이 될 것이다. 메후마, 메부사, 메부카로 진행이 될 것이다 라고 선지자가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여호와의 심판으로 육체적인 고통뿐만 아니라 심적으로 삼중의 고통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성벽과 산악으로부터 부르짖는 소리라고 했습니다. 성벽의 무너짐은 적군의 침략으로 성벽이 붕괴되어서 예루살렘이 함락되는 것을 말합니다. 점령된 예루살렘 성내에서 고통스러운 비명소리가 가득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성벽이 무너졌으니 이제 적군이 쳐들어와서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을 도륙하고 또 약탈하고 또 비참한 비참한 모습이 이제 전개될 것이라는 것이죠. 산악에 사무친다, 이 말은 무너진 성벽으로 쳐들어온 군대에 의해서 학살당하는 예루살렘 백성들이 부르짖는 소리가 산 전체 그냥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산 쪽에다 대고 소리를 지르면서 하는데 그 소리가 산에 부딪혀가지고 계속해서 울려나오고 산에 가득한 것 같이 소리가 들려온다는 것을 말합니다.
여호와의 심판에 진행되는 이상의 골짜기 예루살렘의 모습이 얼마나 처참합니까? 선지자는 이런 미래를 바라보기 때문에 고통스럽고 비통할 뿐입니다. 누구의 위로도 받을 수 없는 막막함을 감당할 길이 없어가지고 선지자가 온몸으로 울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사야 선지자의 고통이 여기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 유다도 불순종의 심판을 혹독하게 받는다는 것입니다. 불순종하면 하나님의 백성이라도 하나님께서 혹독하게 징계하시고 심판하십니다. 깨달을 때 깨닫지 못하고, 시간을 놓치고, 회개할 때 시간을 놓치고, 말씀 통해서 깨닫게 해도 무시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주 혹독하게 심판하시죠. 유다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고 다윗의 후손이죠. 아브라함이 약속하신 그 복의 자손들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불순종하니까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택하셨는가, 이방 사람들이 의심할 정도로 너무나도 혹독하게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서 선지자가 고통스러워합니다. 소란과 밟힘과 혼란이 온다. 메후마, 메부싸, 메부카. 이것을 이야기하면서 선지자가 아주 부르짖으면서 온몸을 떨면서 부르짖고 있습니다. 이 안타까움, 아무리 안타까워해도 사람들은 무감각하고 무신경하게 그렇게 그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망하려고 하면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망하려고 하면 감각들이 없어지고 뻔한 것을 그냥 지나쳐버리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보는 선지자는 너무나도 애탑니다. 그래서요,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영적인 책임이 있는 사람들의 그 마음의 그 짐이 너무나도 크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질 때까지는 정말 마음에 애타는 것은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의 뜻을 깨달은 사람의 몫입니다. 그것을 이제 십자가라고 또 표현을 합니다. 자기 십자가가 있다라고 하는데, 그냥 이사야 선지자가 짊어지고 있는 십자가를 가만히 보면 이건 보통 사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먼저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하나님 말씀 깨달았다는 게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에요. 혼자 깨달으니까요. 그리고 그걸 전해야 되는데 사람들은 전국적으로 전 국민이 다 무감각하니 얼마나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래도 사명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그 사명을 놓지 않고 거기에 휩쓸리지 않고 에라 모르겠다, 나도 그냥 어떻게 할 수가 없다, 포기하고 그냥 편하게 편하게 에이 너희들 알아서 해라, 이런 심정을 이사야가 갖지를 못하고 있어요. 사실은 우리도 그럴 수 있잖아요. 에이라 모르겠다, 나도 이제 할 만큼 했어, 나도 몰라, 그렇게 그냥 탁 놔버릴 수 있잖아요. 그럼 자기도 편하잖아요. 이사야가 그러지 못해요.
이게 사명자인 것 같아요. 그러지 못하고 그냥 자기가 혼자 다 꽁꽁 알면서 만나는 사람들마다 놓치지 않고 계속 이야기하고 그냥 벽에다 대고 이야기하는 것 같은 것지만 그냥 쉬지 않고 이야기하는 선지자의 모습을 봅니다. 사명자는 그렇습니다. 우리도 영혼을 사랑하고 정말 주님 말씀을 두려워하고 주님께서 주신 사명이다 생각하면 어떻든 간에 반응이 어떻든 간에 포기하면 안 됩니다. 놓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가 할 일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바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또 사명을 감당하시는 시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